자, 약 1년 전 BMW가 의미가 남다른 차를 국내에 출시를 했습니다. 플래그십이고요. 세단이면서 동시에 전기차였죠. 오늘의 주인공은 BMW의 플래그십 전기차 BMW i7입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매거진 최정필 기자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BMW의 플래그십 세단 전기차인 BMW i7 eDrive 60 모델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 차를 이번에 조금 의미를 좀 부여를 해서 시승을 해보고 싶었어요. 이 차가 출시가 된 거는 사실 1년이 넘었습니다. 2022년 12월 16일에 우리나라에 공식적으로 출시가 됐거든요. 그동안에 이 7 시리즈 시승회도 있었고 충분히 이 차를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기회도 있었지만 이 i7은 굉장히 고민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그동안에 우리나라에서 전기차를 산다라고 한다면은 크게 세 가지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첫 번째는 시기상조, 얼리 어답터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아직은 시기상조인데 도전 정신으로 구매를 하는 차. 두 번째는 보조금을 받지 않고 사면은 조금 무리를 한 차. 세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유지비도 전기비료가 굉장히 낮았죠. 유지비도 적고 보조금을 100% 받아서 사야 되는 경제적인 차라는 이미지였습니다. 그런데 이 BMW i7은 그런 것들을 모조리 깨 부수는 모델이었어요. 가격이 싸지도 않고요. 고용량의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 있기는 하지만 주행거리가 그렇게 넉넉하지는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비가 저렴하더라도 충전을 자주 해야 됐어요. 즉 유지비가 어느 정도 들어가는 모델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살 수 있는 차도 아니에요. 일단 BMW라고 하는 브랜드가 프리미엄을 추구를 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다 보니까 이런 BMW의 플래그십, 그것도 전기차라고 한다면은 결코 저렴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는 경제적인 차도 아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가 우리나라에서 잘 살아남을 수 있을까, 잘 자리를 잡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오늘은 이 차가 출시된 지 1년을 기념을 해서 한번 그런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i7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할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는 하지만 일단 디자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최근에 BMW가 여러 가지 모델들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한 디자인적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7 시리즈 i7은 그런 여러 가지 도전 중에서 가장 먼저 시작된 도전의 결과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물론 3 시리즈, 4 시리즈 그리고 M4와 같은 이런 조금 컴팩트한 라인업들에서는 굉장히 커다란 돼지코 그릴을 사용을 하면서 저게 뭐야 <laughs> 라는 그런 이미지들을 많이 받아왔었거든요. 7 시리즈는 그런 것들을 조금은 좀 반영을 하면서도 조금 또 해소를 한 그런 디자인들을 적용을 해놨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헤드램프의 디자인도 굉장히 도전적이고 색다른 이미지를 적용을 하기 시작을 했죠.
왜 그렇게 이야기를 하냐면은 그릴 자체가 작진 않습니다. 굉장히 커요. 전기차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그릴의 사이즈가 상당히 큰 편에 해당을 합니다. 그렇긴 하지만 굉장히 밑으로 쭉 넘어가는 그런 디자인들, 그러니까 세로로 긴 디자인이 아니라 세로와 가로의 비율이 거의 비슷한 그런 느낌, 정말 각이 딱 맞춰져 있는, 줄을 잘 맞춰둔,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은 정장의 줄을 쫙 잘 다려둔 그런 디자인을 만들어 놨기 때문이에요. 거기에다가 헤드램프 같은 경우 두 개로 딱 나뉘어져 있는 헤드램프를 적용을 하면서 굉장히 독특한 그런 눈매를 만들어냈거든요. 이 차가 처음에 출시가 됐을 때 처음에 보고서 저는 진짜로 담당자 어깨 붙잡고서 막 흔들면서 뭐라고 했어요. 왜 그렇게 했냐면은 무슨 차를 만들어 놓은 거냐. BMW 그룹 안에 분명 롤스로이스라는 하이럭셔리 브랜드가 있습니다. 하지만 BMW하고 롤스로이스는 분명 다르거든요. 그런데 이 7 시리즈를 처음 봤을 때 든 느낌이 롤스로이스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담당자를 붙잡고 뭐 하는 거냐, 왜 롤스로이스를 BMW 로고 박아놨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 정도로 이번 7 시리즈 그리고 i7의 디자인은 정말 우람하고 웅장하며 품격 있는 디자인, 어떻게 보면은 메르세데스 벤츠의 순수 전기차 그리고 플래그십 전기차인 EQS가 해내지 못했던 것, 플래그십은 플래그십다워야 된다라는 것들을 잘 드러낸 그런 디자인을 이번 i7 그리고 7 시리즈에서 적용을 해놨다는 거예요. 최근에 여러 차들이 뭐 공기역학적 성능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굉장히 스포트백 같은 크로스백 같은 거 뭔가 어중간한 그런 느낌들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i7 그리고 7 시리즈에서는 그런 느낌들이 아니라 정말 정직한 세단의 3박스 형태를 만들어 놨어요. 이런 차들을 최근에 좀 본 게 한 2년 전이었던 것 같은데 파사트 정도가 끝이었거든요. 그만큼 요즘의 디자인 트렌드라고 하는 것들은 굉장히 매끄럽게 뒤쪽으로 쭉 뻗어나가는 그런 디자인인데, 이 7 시리즈와 i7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을 쌩깠어요. 정말로 쌩깠습니다. 정말 세단이라고 하면은 특히 럭셔리한 플래그십 세단이라면은 이런 느낌을 가져가야 돼 라는 것들을 숨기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서 굉장히 긴 프론트, 정직한 캐빈 박스, 거기에다가 뒤쪽 트렁크 라인까지 굉장히 정확하게 구분이 되는 그런 라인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이런 디자인과 관계없이 조금 한 가지 좀 짚고 넘어가는 게 있습니다. 이 i7 같은 경우에는 CLAR이라고 하는 플랫폼을 사용을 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조금 어려워지기는 하는데, 더 쉽게 이야기를 한다면은 BMW는 모델별로, 세대별로 바디의 샤시의 세대 변경에 따라서 코드를 부여를 하고 있죠. 이 i7은 G바디를 갖고 있습니다. 직전 세대 7 시리즈 그리고 직전 세대 5 시리즈에서 사용을 했었던 바로 그 바디예요. 그 바디를 그대로 사용을 하면서 조금 더 개선을 시키는 것으로 만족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때부터 이미 이 차도 같이 개발을 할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 것들이 쌓여오면서 이번 7 시리즈 그리고 i7에서도 이 탄탄한 플랫폼을 바탕으로 해서 정말 BMW가 넣을 수 있는 모든 신기술과 첨단의 기능들을 다 집약을 한 이 i7을 만들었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동안에 BMW에서 볼 수 없었던 정말 롤스로이스 같은 느낌들을 많이 만나볼 수가 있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재밌는 요소들도 좀 넣어놨어요. 예를 들면은 요 손잡이 부분인데, 손잡이 부분이 왜 재밌냐, 요즘에 많은 브랜드들이 플러시 타입이라든가 히든 타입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차체 표면에 들어가 있는 그런 손잡이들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i7도 그런 것들을 적용을 해놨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도어 열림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도어는 알아서 문을 열어줍니다. 완전히 열어주게 되는 거죠. 앞좌석만 그러냐? 아니에요. 뒷좌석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실내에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냥 버튼 하나를 가지고 모든 도어를 열 수도 있고 반대로 다 닫아버릴 수도 있거든요. 이 차에 타게 되는 누군가가 꼴불견처럼 보이는 이렇게 팔을 쭉 뻗어서 도어를 자꾸 당겨야 되는 그런 요소들을 완전히 없애줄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아래쪽과 안쪽에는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가까이에 있으면은 도어는 열리지 않아요. 혹은 열리더라도 옆에 있는 차 혹은 사람에게 부딪히지 않도록 일정 정도만 열리고 멈추는 그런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차에 타야 되는데 옆에 차가 좀 가까이 있는 것 같은데 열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버튼을 눌러보면은 조금만 열려있는 그런 모습들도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뒷모습은 어떨까요? 정면 그리고 측면과 마찬가지로 뒷모습도 7 시리즈다운 이 BMW의 플래그십다운 굉장히 웅장하고 또 우람한 그런 모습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세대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면을 풍부하게 사용을 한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는데, 이번 7 시리즈 그리고 이 i7 역시도 그런 느낌들을 고스란히 살려낸 모습들을 볼 수가 있죠. 최근에 여러 브랜드들이 뭐 일종의 디자인 트렌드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좌우 테일 램프를 쭉 연결을 해주는 그런 형태를 많이 취하고 있는데, 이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그런 느낌까지는 만들진 않았어요. 하지만 테일 램프 양쪽 끝부분에 이렇게 크롬의 라인을 사용을 하면서 양쪽 끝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영역이라는 것이 이 정도는 된다라는 것들을 숨기지 않았고, 그러면서도 테일 램프를 쭉 연결을 하는 듯한 이런 라인을 주면서 지금 이 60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또 투톤이 적용이 되어 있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색다른 그런 웅장함을 만들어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i7이라고 해서 현행 7 시리즈, 새롭게 나온 7 시리즈하고 다른 이미지를 만들었는가라고 하면은 사실 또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단 부분 같은 경우에도 이런 부분에 뭐 배기구의 형상을 좀 드러낸 그런 디자인 같은 것들을 적용을 해줄 법 했는데, 7 시리즈도 마찬가지지만 이 i7 같은 경우에도 그런 느낌들을 최대한 좀 줄여놨어요.
기존의 7 시리즈 그리고 이 i7 두 가지 모델 동시에 비슷한 느낌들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디자인을 꾸며놨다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면과 마찬가지로 후면부 같은 경우에도 이 엄청난 이 덩치감을 덩어리지게 둥글둥글하게 만든 것들이 아니라 아주 정직한 네모 반듯한 그런 느낌들을 만들어주면서 플래그십, 그 중에서도 세단이니까 이런 품격과 아우라를 좀 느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느낌들이 이번 7 시리즈 그리고 i7에는 고스란히 들어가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BMW i7 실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운전석에 앉아 있는데 운전석에 앉아서 딱 드는 느낌은 딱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와, BMW도 굉장히 화려해질 수 있구나, 그리고 그 화려한 것들을 잘할 수 있구나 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야, 외관에서 느꼈던 것과 마찬가지로 실내에서 얘네가 롤스로이스를 품고 롤스로이스를 한번 개발을 쭉 해보더니 거기서 어떤 것들을 BMW에다가 적용을 하면은 어울리게 만들 수 있구나 라는 것들을 깨달았구나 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런 식으로 crystallize하게 들어간 이런 것들, 그리고 요 안에 숨어 들어가 있는 이런 메뉴들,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굉장히 완성도도 높고 이질적이지가 않습니다. 꽤 넓은 면적을 이렇게 ambient light처럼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나치게 화려하다거나 지나치게 첨단의 느낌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아니라 은은한 느낌들을 선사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굉장히 재밌는 거는 운전석에서 모든 도어들을 열었다 닫았다 다 조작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버튼 한 번을 눌러주면은 자동으로 완전 개폐가 되고요. 버튼을 하나를 눌러주면은 모든 도어가 한 번에 열리게 되며 또 하나만 더 닫을 수가 있고, 모든 도어를 한 번에 닫는 것도 진짜로 터치 한 번으로 다 조작이 가능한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 왜 중요하고 또 왜 재밌는 것인가 라고 한다면은, 사실 이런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하더라도 특히 S클래스만 보더라도 chauffeur driven도 있지만 owner driven을 하는 오너분들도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근데 chauffeur driven을 하시는 분들의 불만 아닌 불만 중에 하나가, 아니 내가 그래도 기사를 두고 타는데 뭔가 좀 차별화가 없단 말이야 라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그런 분들이 조금 부러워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롤스로이스라든가 벤틀리라든가 아예 하이엔드로 갔을 때 느낄 수 있는 아주 몇몇 가지 사소하지만 중요한 편의 장비들 때문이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BMW는 7 시리즈에서 동일하게 느낄 수 있도록 해보자 라는 것들을 생각을 했고, 또 그것들을 싹 구현을 해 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작부 이런 것들은 사실 꽤 익숙한 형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를 조작을 하고 다루는 데 있어서 그동안의 다른 BMW 혹은 이전의 7 시리즈 혹은 경쟁 모델들과 비교를 했을 때 확연하게 다른 편의성과 웅장함과 고급스러움들을 동시에 싹 다 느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소재 같은 것들도 상당히 좋은 게 들어갔지만 이 소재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특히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이런 모든 기능들을 이 운전석에서 몇 번의 터치만 가지고 다 조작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럭셔리한 플래그십 세단이란 무엇인가, 특히 그게 전기차로 갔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러니까 하이엔드 럭셔리 전기차가 됐을 때는 어떤 모습을 갖추고 있어야 되는가를 잘 구현을 해놨다라는 거예요. 물론 순수 전기차로서의 플래그십 모델인 iX SUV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거는 새롭게 만들어낸 i 브랜드의 플래그십이거든요. 그냥 요 BMW라는 브랜드 전체를 관통을 하는 거는 이 7 시리즈가 들어간 숫자 7이 들어간 이 i7이기 때문에 이 차야말로 진짜로 BMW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플래그십 전기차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런 모습들을 완벽하게 구현을 해놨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정말 딱 한 가지, 정말 딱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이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해소가 될 것이라고 기대를 할 수가 있고, 또 그런 것들이 실제로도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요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예요. iDrive 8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정말 다른 차들도 마찬가지였지만 8이 들어간 모델들이 조작이 은근히 불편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디서 바뀌었냐면은 최근에 출시된 5 시리즈 그리고 i5에서 iDrive 8.5로 버전이 0.5단계 올라갔어요. 근데 그 0.5단계가 올라가면서 사용성이 굉장히 좋아졌거든요. 이 7 시리즈와 i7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iDrive 8.5로 업그레이드가 된다면은 그런 포인트까지도 다 해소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 i7의 2열로 들어왔습니다. 2열 같은 경우에는 1열보다는 조금 더 편안하고 더 안락하지만 그렇지 못한 부분들도 분명히 있어요. 왜 그런지를 하나씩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지금 이쪽 카메라가 평소하고는 저희 앵글이 조금 다르죠. 왜 그러냐면은 7 시리즈 그리고 i7에 들어가 있는 아주 유명한 한 가지 기능 때문이에요. 바로 32대 9 비율의 굉장히 넓고 또 굉장히 고화질 8K까지 지원을 하는 시어터 스크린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어터 스크린이 이쪽 부분까지 왔다가 아예 앞쪽까지 갔다가 왔다 갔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폈을 때 위치가 지금 보고 계시는 카메라 앵글 바로 뒷자리입니다. 이쪽에서는 아마 이 디스플레이하고 카메라까지 같이 보일 거예요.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laughs> 뒷좌석에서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즐긴다거나 하는 것들, 멀티미디어를 즐긴다라는 것들이 보통은 시트 뒷좌석에 자리를 하고 있었죠. 크면 클수록 좋아요. 거거익선이라는 표현도 있으니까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앞좌석과 딱 분리가 돼서 뒷좌석에서 무언가를 즐기고 사용을 한다라고 했을 때 확실하게 볼 수 있는, 조그마한 화면을 이렇게 집중해서 보는 그런 느낌들이 아니라 편안하게 안락하게 큰 화면을 본다라는 것들은 분명 다른 개념에서의 편의성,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디스플레이 때문에 많은 것들을 손해를 보기도 했어요. 일단은 이 디스플레이는 뒷좌석을 위한 인포테인먼트, 멀티미디어 이런 것들을 제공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루프가 완전히 글라스 루프처럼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쭉 길게 펼쳐져 있는 이 글라스 루프를 위해서 일종의 지지대 같은 롤 바 같은 그런 역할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디스플레이가 길게 그리고 넓게 장착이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이 부분에 대한 강성을 확보를 하기 위함이에요. 물론 이 유리도 일반적인 유리가 아니기는 하지만 그런 것들을 같이 확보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두툼하고 널찍한 면적을 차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성을 갖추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디스플레이를 펼쳤을 때는 의도를 했던 그렇지 않던 약간 좀 전방이 싹 가려지는, 그래서 완전히 밀폐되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들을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은 약간의 좀 폐쇄된 공간에 갇혀있는 느낌들을 전달을 해준다라는 느낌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분명 좀 아쉬운 포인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문제는 아쉬움의 포인트가 이 시어터 스크린 때문에 하나가 더 생긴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 시어터 스크린에 들어가 있는 OS라고 하면은 아마존에서 제공을 하고 있는 파이어티비라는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파이어티비가 아마 생소하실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나라에서는 공식적으로 서비스가 제공이 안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정상적으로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아마존의 계정도 가입을 해야 되고, 아니면은 크롬캐스트 같은 것들을 이용을 해서 추가적으로 HDMI와 블루투스를 연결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운 작업들을 하셔야 돼요. 물론 이 차를 구매를 하실 때 딜러분들, 서비스 영업사원분들이 그런 복잡하고 귀찮은 절차들을 다 대신 해주신다고는 합니다. 근데 이걸 만약에 직접 하신다 그러면은 소요시간이 30분에서 1시간 정도가 걸린다고 해요. 그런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이 크롬캐스트 같은 것들을 연결을 했을 때 요 화면이 제공을 하는 8K의 화면을 즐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국내에서 공식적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크롬캐스트 중에서는 4K를 지원하는 것도 없습니다. 기본이 FHD, FHD 화질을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니터는 8K를 지원을 하는, 8K를 지원을 하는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탑승자들은 실제로는 FHD 1080의 화면 비율로만, 화질로만 볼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보는 것보다 8분의 1 수준으로 뚝 떨어지는 화질을 즐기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한다면은 이 시어터 스크린은 정말 의미가 없는 그런 요소가 되어 버리는 거죠. 이런 거대한 시어터 스크린을 좀 잘 활용을 하기 위해서 나름의 좀 새로운 기능들을 한 가지 더 추가를 해줬어요. 어떤 거냐면은 요 옆면에 들어가 있는 터치 방식의 디스플레이입니다. 터치 방식의 컨트롤러예요. 이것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앞쪽에 장착이 되어 있는 것과 별개로 스마트폰도 충전을 올려놓고 또 이와 연결을 해서 전화 기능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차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바꿔주는 My Modes라고 하는 것들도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요 선블라인드 그리고 요런 라이트 같은 것들도 요쪽에서 전부 다 컨트롤이 가능해요. 뒷좌석을 위한 공조장치 같은 것들도 전부 다 이쪽에서 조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요 하나 가지고 모든 것들을 조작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기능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뒷좌석을 위한 마사지도 가능하고요. 버튼 한 번으로 릴렉스 시트라고 하죠. 완전히 누워있는 것과 같은 그런 시트로 시트의 구성을 바꾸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 시어터 스크린과는 별개로 요 컨트롤러가 가끔 가다가 굉장히 반응 속도가 느려지게 됩니다. 사실 이런 정도의 금액을 지불을 하고 이런 정도의 편의 장비들이 잔뜩 들어가 있는 차를 탄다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부드럽고 매끄러우며 사용하기 편한 그런 기능들을 기대를 하게 되거든요. 그렇지 못한 것들을 경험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i7은 좋아요. 편하고 안락합니다. 신기한 기능도 많아요. 그런데 그런 신기한 기능들을 100% 쓰기가 힘들고 또 그런 편안한 것들을 100% 누리기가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이 i7 직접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외관에서 느꼈던 것들과 비슷한 느낌들을 좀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돼요. 일단 외관 자체가 이전보다 많이 커졌어요. 길이도 5m 30cm, 5290 정도 될 거거든요. 폭도 거의 2m에 가깝고 휠베이스 같은 경우에도 3m가 훌쩍 넘어가는 그런 굉장히 거대한 휠베이스를 갖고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 같은 경우에도 삼성 SDI의 최신 배터리죠. 최신 배터리가 적용이 됐는데 용량이 105.7kWh에 가까워요. 정말 많은 배터리를 탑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서 발휘를 하는 출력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듀얼 모터거든요. 약 400kW, 마력 환산하면은 약 한 544마력 정도 될 겁니다. 거기에다가 최대 토크 같은 경우에도 약 72.6kgfm, 70kgfm가 훌쩍 넘는 굉장히 강력한 성능을 발휘를 해줘요. 그런데 이 차는 사실 BMW, 달리는 것들에 좀 진심인 BMW가 만들었다고는 하지만 거기에 걸맞는 그런 성능들을 갖고 있다고는 하지만 그런 달리는 성능보다도 편안함에 굉장히 놀라게 됩니다. 1회 완전 충전 시 주행 가능한 거리도 한 460km 정도 나왔던 것으로 기억을 하거든요. 배터리 용량을 생각을 하면은 그렇게 넉넉하지 못하다라고 생각이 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사실 복합 인증연비이기 때문에 주행하는 환경 그리고 주행하는 습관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해서 봤을 때도 이 차는 정말 편해요. 정말 편안해요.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하는데 소요되는 시간도 4.6초밖에 안 걸리는데 그런데도 편해요. 어느 정도냐면은 이 차를 주행을 하고 있어 보면은 휘일베이스가 이렇게 길었던가? 휠베이스가 분명 길었는데 이렇게 편하다고? 조향이 이렇게 편하다고? 라는 생각이 들게 되고요. 밖에서 들어오는 로드 노이즈, 풍절음, 다른 뭔가 여러 가지 잡소리들, 그런 것들이 정말 싹 걸러져 있는 그런 느낌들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지금 이 차에는 겨울이기 때문에 윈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한국 타이어에 아이셉트 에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보통은 윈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으면은 일반적인 all weather나 all season 타이어와 비교를 했을 때 조금 더 로드 노이즈나 그런 것들이 좀 들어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것들도 거의 안 느껴지는 그런 수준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i7은 기본적으로 7입니다. 7 시리즈예요. 그러니까 그만큼의 품격과 안락함과 편안함을 모두 놓치지 않고 만든 그런 플래그십 럭셔리 전기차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옆에 덤프트럭 26.5톤짜리 덤프트럭 지나가고 있거든요. 저는 들려요. 아주 약하게. 그 말은 지금 오디오에서는 거의 안 들어갈 거거든요. 이런 정도로 바깥에서 들어오는 소음에 대한 차단 능력 굉장히 훌륭한 편에 해당을 하고, 주행을 하면서도 내가 진짜 좋은 차를 타고 있구나 라는 느낌들, 그냥 뭐 이런 측면에서 좋대 저런 측면에서 좋대가 아니라 그냥 종합적으로 다 이거야말로 진짜 좋은 차구나 라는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가속을 해보면은 여지없는 BMW입니다. 최고 시속 240km까지 주행 속도를 높일 수가 있고, 그런 것들을 하지 않더라도 어느 순간 속도는 상당히 높아져 있으며, 그런 와중에서도 편안함은 한결같이 깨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동안에 우리가 BMW라는 것을 생각을 했을 때 기대를 하게 되는 것들, 굉장히 날카로운 핸들링과 굉장히 폭발적인 가속력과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강조를 하는 듯한 날 것 같은 그런 움직임들, 그런 것들이 아니라 그런 것들을 잘 보여주고 있지만 그래도 기본은 컴포트, 안락함, 편안함, 고급스러움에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i7을 타면서 왜 럭셔리 차를 타면서 럭셔리 브랜드를 이야기를 하면서 BMW를 타지? BMW는 조금 더 날것에, 조금 더 날뛰며 조금 더 역동적인 그런 것들을 추구를 하는 브랜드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 오셨다면은 이 i7은 그런 느낌들을 받을 수 있어요. 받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이 차가 진짜로 추구를 하고 싶은 것, 이 차가 실제로 만들어 놓은 것들은 거기에 국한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나무위키를 선호를 하진 않습니다만 나무위키에 보면 그런 문구가 있거든요. 롤스로이스를 타는 것보다 편안하다. 이 차의 무게가 2.75톤이에요. 2750kg입니다. 이런 무게를 갖고도 롤스로이스를 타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자세를 잘 잡아준다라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왜 적혀 있는가가 이해가 될 정도의 그런 안정된 조향 감각, 그러면서도 굉장히 편안한 느낌들을 골고루 전달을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BMW가 추구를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다 느낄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런 것만 느낄 수 있는 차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i7은 그동안의 럭셔리 플래그십 세단이라는 요 카테고리 안에서 그 카테고리는 정말 몇몇 개의 모델들이 치열하게 싸우는 시장이거든요. 그리고 그 시장에서 압도하고 있었던 것, 항상 압도적인 판매량을 기록해 오고 있었던 것은 미안하게도 벤츠 S클래스였어요. 그런데 그 S클래스에게 야, 전기차 시장이 되면은 우리가 너네보다 앞에 있을 거야 라고 도전장을 던졌고, 그 도전장에 대한 근거가 확실하게 있는 차구나 라는 것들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모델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플래그십 전기차로 돌아온 새로운 BMW i7을 시승을 해봤습니다. 사실 아직까지 이런 럭셔리 플래그십 전기차라고 이야기를 할 만한 차가 몇 종류 없기는 해요. 저희가 오늘 보여드린 이 BMW i7을 포함을 해서 메르세데스 벤츠의 EQS, 그리고 같은 브랜드의 SUV 모델인 EQS SUV 정도가 전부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타이칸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카에 해당을 하기 때문에 조금 결이 다르다라고 생각이 되고, 기아 같은 경우에는 EV9이 있기는 하지만 기아라는 브랜드 자체가 럭셔리라던가 프리미엄을 추구를 하는 브랜드는 아니죠. 그냥 크기만 하다고 다 플래그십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성격을 갖고 있는 차는 정말 이 i7과 EQS 그리고 EQS SUV 정도만 지금 시장에 나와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약 1년 전 이 차가 우리나라에 출시가 됐을 때 우려가 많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아직까지 시장에서는 전기차는 굉장히 저렴하게 보조금 이것저것 받아가지고 유지비도 굉장히 적게 드는 굉장히 경제적인 모델이다 라고 인식이 잡혀 있었는데, 이런 진짜 럭셔리한 차들, 진짜 비싼 전기차들을 시장에서 받아들일 수 있을까라는 그런 걱정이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시승을 해보니까 럭셔리 전기차라고 타이틀을 달 거면 i7은 충분히 연구를 하고 출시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잘 만든 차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격대가 대신에 조금 높기는 하죠. 하위 트림 가장 아래 모델로 하게 된다면은 i7 eDrive 50부터 시작을 하고 해당 모델이 1억 6천만 원대가 넘어가는 금액에서 판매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60 모델 같은 경우에는 2억 원이 훌쩍 넘어가게 되고 최상위 모델인 M70으로 넘어가게 되면 더 비싼 가격을 줘야 되거든요. 쉽게 살 수 있는 차는 아닙니다. 7 시리즈라는 차 자체의 가격이 많이 올라가기는 했지만, 그리고 그 일반적인 7 시리즈하고 비교를 했을 때 i7이 유독 더 비싼가 하면 또 그런 것도 아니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조금 가격적인 측면에서 부담이 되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런 가격적인 부담을 이겨내고도 살만한가 라는 것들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도 직접 시승을 해 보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런 가격 저항성을 이기고 살만한 차가 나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7 시리즈 그리고 i7이 출시된 지 1년, 딱 1년이 되는 시점에 맞춰서 시승을 해본 만큼 그동안에 이 차를 이미 구매를 해서 운행을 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거든요. 그런 분들도 저희와 같은 생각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올해 영상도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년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